불편한 말씀 앞에 당신은 누구입니까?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이 진짜일까요? 아니면 불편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진짜일까요? 예레미야 26장 16절 내가 이 성전을 실로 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레미야는 성전 파괴와 심판을 선포하다가 거짓 선지자로 몰렸습니다. 그러나 고관들은 대중의 기대에 맞느냐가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느냐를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장로들은 과거 미가 선지자도 예루살렘이 폐허가 될 것을 예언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교만 대신 회개를 택했고 하나님은 재앙을 돌이키시며 예루살렘을 지켜주셨습니다. 반대로 여호야김 왕은 같은 경고를 전한 우리야를 죽였습니다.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씀 앞에 나는 누구처럼 반응하겠습니까? 예레미야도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히감 같은 신실한 자를 통해 그를 보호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시대의 선지자적 목소리를 지켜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 불편해도 진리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게 하시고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음성을 담대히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